초연이가 저번에 말했잖아요. 회전하고 여기서 이렇게. 그럼 이건 무조건 아파요.
음,
근데 이거 때문에 막 뭐라 그러지? 막 오시는 분 되게 많아요. 사회인분들도 대부분이 하나, 둘, 셋 이렇게 야구를 대부분 가르쳐 주시니까 자꾸 맨날 이런 사람 진짜 많거든요.
예, 예, 음, 음, 예,
다 오시면 이거 아니다. 뒤에서 만들어서 그냥 허리 회전 이렇게 때리라 이러면 안 아프거든요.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 여기가 찝히고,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면 안 찝혀요.
예, 그렇죠.
이거. 찝힐 수가 없잖아요.
음, 음,
이렇게 열려있는 상태에서 그냥 여기서 팡 뻗어만 주는데 찝힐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뭐 거의 제가 허준되는 느낌이죠.
음.
예, 그냥 나는 이렇게만 가르쳐 줬는데 이게 왜냐면 안 찝히니까.
<laughs> 맞네. 예, 음,
안 찝힌 상태에서 그냥 뻗어만 주는데 이게 제대로 된 스로잉인데 이거를 이렇게 보내주라는 이야기는 대부분이 안 하고 이 상태에서 이거를 뻗어줘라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시니까 좀 많이 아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
네.
요 앞에.
그러니까 오늘 배운 거 이것만 잘 해도 어깨 부상에 대한 그거는 엄청 생각해요.
아, 그렇죠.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꼬았다가 배에 힘만 줘도 얘는 이까지는 그냥 나오거든요.
그렇죠.
이게 얘를 안 내고 해도 그냥 쭉쭉 빵 해서 아까 말한 것처럼 나온 상태에서 그냥 여기서 제대로 뻗어만 줘도 지금 약간 초연이 같은 느낌은 그냥 그걸 가르쳐 줄 수는 없는 거죠.
예, 어, 예,
그냥 제가 가르쳐 주는 거는 진짜 배에 힘을 주고 이렇게 어떻게 해라 할 수 있는 건 아무 말 안 해도 이건 알아서 때리는 거 봐도 잘 때리거든요.
예,
그거는 제가 봤을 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
예,
때리는 거는 진짜 걱정 안 해요. 그냥 한 번씩 보면 지금도 보면 아까 말한 대로 여기서 회전하고 여기서 잡았는데 이렇게 되잖아요.
예,
예, 그게 팔 어깨 아플 수 있는 제일 방금 뭐 한번 던진 거면 잘 때리는데 이렇게 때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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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좀 아플 수가 있어요.
딱 잡아놓고는 그 다음에는 이거 이 뒤에 걸 옮겨가지고 틀어라.
예, 예, 그렇죠, 그렇죠. 여기 와가지고 그냥, 예, 여기 와가지고 빡 이런 식으로 빡 이래 나오면 더 잘 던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지금 보면 잘 때리는데 이렇게 때려버리는 게 조금 아쉬워요.
예. 아, 그게 팔로 떠진다는 거.
예, 그게 그렇죠.
그게 그 팔로 떠진다는 거.
예, 조금 더 뒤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빡 뻗으면 더 잘 던져요.
예,
무조건 더 잘 던져요. 근데 그 부분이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초연이는 짧게 해서 이런 느낌 던지거든요.
예,
그 부분만 조금만 아까 말한 대로 쭉 아까 요즘 왔을 때 요 정도 딱 왔으면 해서 딱 때리면 뭐 거의 뭐 크게 고칠 게 없겠다라는 느낌.
예, 예.
폼이 너무 이뻐요.
아,
폼 너무 이쁘고 힘도 잘 모으고 하는데 아직까지 좀 한 번씩 짧게 이렇게 해서 요런 느낌이 좀 있어요.
예, 예.
요거를 요렇게 바꿔주는 느낌만 해도 훨씬 잘 던질 수 있어요.
음. 알겠습니다. 오늘 너무 잘 봤습니다.
예. 예.
그럼 다음 주에도 한 월요일이나 화요일.
예, 일단 연락 한번 주십시오.